오늘 이 저녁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시편 57편 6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57편 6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57편 6절 말씀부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자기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는 찬양의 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57편은 계속해서 다윗의 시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윗의 여러 종류의 시편 가운데 이 시편 57편은 탄원시의 양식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탄원시의 양식 제가 너무도 많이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다윗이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는 것 같지 않고 하나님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는 것 같은 그때 다윗이 하나님께 탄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나와 기도하는 그 시의 양식이 바로 탄원시의 양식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시편 57편의 시에서 다윗은 아무런 이유 없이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죄인들이 아무런 이유 없이 의인 다윗을 고통스럽게 하고 있는 가운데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회복해 나아간다는 것이 바로 오늘 시편 57편의 전반적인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 시편 57편의 본문 말씀을 한 절 한 절 찾아보며 다윗이 과연 무엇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다윗이 어떠한 삶의 자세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편 57편 6절의 말씀입니다. 다윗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라고 말이죠. 다윗이 지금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나요? 다윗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라고 말이죠. 지금 다윗이 받는 고통은 다윗의 죄로 인하여, 다윗이 하나님께 잘못한 것으로 인하여 받는 그러한 종류의 심판이나 시련이 아니라는 것을 다윗은 먼저 말하고 지나갑니다.
다윗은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절대 하나님의 길에서 멀어지지 않기 위하여 하나님의 거룩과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준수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퍼져 있는 수많은 죄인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악인들이 지금 다윗을 고통스럽게 하고 있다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다라고 말이죠. 그들이 준비한 것 그물입니다. 그들이 나의 몸을 꽁꽁 올가매고 내가 움직이지 못한 상황이 되었을 때 그들이 나에게 수치를 주고 그들이 나에게 괴로움을 주려는 그러한 상황 아래 다윗이 지금 놓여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기도를 통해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지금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괴로워하고 있고 절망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절망 가운데 다윗은 나의 힘을 통해 이 절망을 이겨내려 하지 않고 세상의 도움을 통해 이 고통을 이겨내려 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정한 것 오직 한 가지입니다. 나를 이 고통에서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 오직 하나님밖에 없으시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이 다윗의 머릿속에 심어준 한 가지 생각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이 과거에 다윗을 구원하셨다는 그것을 다윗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다윗만을 구원하신 게 아닙니다. 다윗의 조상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또한 하나님이 수많은 고통과 환난 가운데서 그들을 건져내시고 그들을 구원하셨다는 것을 다윗이 생각을 나게 됩니다. 바로 기도하는 이 시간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과거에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이 현재의 고통 순간에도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 그리고 과거와 현재에도 나의 고통을 구원하신 하나님이 미래의 그 순간 나의 모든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서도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라는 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확신이 다윗의 마음 가운데서 서서히 되살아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문제는 아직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다윗을 그물로 묶으려는 자들이 다윗 주변에 도사리고 있고 다윗을 괴롭게 하고 다윗을 핍박하려는 자들이 다윗의 주변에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다윗이 뭐라고 말하고 있죠? 이미 빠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문제가 아직 온전히 해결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내 문제가 다 해결된 것처럼 과거형의 표현을 통해 나의 문제가 이미 해결되었다는 믿음의 고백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과거에 나의 모든 문제에서 나를 구원해 주신 것처럼 지금 이 현재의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았지만 내가 기도한 이 순간 하나님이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라는 그 믿음의 확신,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확신이 다윗 안에 온전히 자리 잡았기 때문에 다윗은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그 고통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이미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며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6절 말씀 가운데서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확신이 다윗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다윗이 가장 먼저 한 것 무엇이었나? 그것이 7절에서 나오는데요. 다윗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로다라고 말합니다. 다윗의 마음은 이제 하나님께로 온전히 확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온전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가운데 다윗의 입에서 처음 고백된 건 무엇입니까? 바로 찬양의 노래가 고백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다윗의 입술 가운데 찬양을 불어넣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찬양 가운데 다윗에게 놀라운 것이 세 가지가 발생합니다. 그것이 8절 말씀 가운데 나타나는데요. 8절 가운데 다윗이 찬양을 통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찬양하는 그 순간 내 영광아 깰지어다. 내가 찬양하는 그 순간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찬양하는 그 순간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라고 다윗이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찬양을 통해 다윗이 총 세 가지의 것을 깨웠습니다. 첫 번째, 다윗은 나의 영광을 깨웠습니다. 다윗은 이전까지 고통과 괴로움, 실패와 좌절 가운데 있었습니다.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 우리의 영광이 나타날 일이 있을까요? 우리의 영광이 전혀 나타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의 좌절 가운데서, 우리의 실패 가운데서 우리가 나는 이처럼 영광스러운 사람이야 라는 것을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자랑하며 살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찬양하기 시작한 순간 하나님이 다윗의 영광을 회복시키시기 시작하십니다. 잠잠히 죽어있던, 잠잠히 침묵을 유지하고 있던 다윗의 그 영광이 다윗의 찬양으로부터 깨어나는 놀라운 경험을 다윗은 지금 이 순간 경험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다윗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찬양할 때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라고 말이죠. 여러분, 비파와 수금이 뭐 할 때 사용하는 걸까요?
찬양.
네, 찬양할 때 그 연주를 하기 위해. 지금 우리가 가끔 찬양대를 보면 뭐 드럼도 있고 피아노도 있고 기타도 있고 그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의 찬양을 돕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이 바로 비파와 수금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찬양하는 사람은, 그 당시에 찬양하는 사람은 찬양을 하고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은 악기를 연주하는 그러한 역할이 분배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내가 찬양할 때 내가 동시에 비파와 수금을 연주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나의 찬양과 함께 비파와 수금이 깨어난다는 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요, 내 주변 사람을 함께 찬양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찬양은요, 나 혼자만 기쁨과 즐거움으로 찬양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찬양의 여파가 전파되며 내 주변 사람에게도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감사의 찬양을 함께 드릴 수 있는 놀라운 힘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 가운데 다윗은 더 이상 홀로 괴로워하고 홀로 좌절하고 절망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왜냐? 나의 찬양과 동시에 내 주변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또 다른 사람들이 누구는 비파를 연주하고 누구는 수금을 연주하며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다윗이 깨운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내가 찬양할 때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벽이 어느 시간입니까? 새벽은요, 해가 뜨기 바로 직전의 시간입니다. 해가 뜬 다음부터 세상은요, 온통 환하게 밝아옵니다. 하지만 새벽 시간은 해가 뜨기 직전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가장 어두운 시간이 바로 새벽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새벽을 깨운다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나의 삶에 있어서 가장 어두운 것이 물러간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삶에 있어서 가장 고통스럽고 괴로운 시간이 이제는 완전히 산산조각나 깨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다윗은 말하고 있습니다. 찬양이 이 모든 것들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을 다윗은 지금 이 시편 57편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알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다윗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 주께 감사하며 뭇 나라 중에 주를 찬송하리로다라고 말이죠. 이전까지 다윗이요, 고통 가운데 무엇을 말하고 살았을까요? 다윗의 입에서 나온 것 고통과 절망과 신음소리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찬양을 한 순간부터 나의 영광이 깨어지고 비파와 수금이 깨어지고 나의 새벽이 깨어진 그 순간부터 다윗의 입에는 더 이상 절망이, 신음이 나오지 않습니다. 다윗의 입에서 또 한 번 고백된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감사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기도를 올릴 때 다시 한번 그 감사를 통해 하나님이 다윗의 입술을 통해 찬양 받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57편 9절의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통의 현장 가운데서 우리의 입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것 무엇일까요?
비판, 불평.
네, 정답을 아시는 분이 너무나 많으시네요. 불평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 우리의 입술 가운데서 어떤 불평이 나오나요? 아니, 하나님 어떻게 나에게 이렇게 대하실 수 있나요? 내가 하나님을 몇십 년이나 믿었는데 아직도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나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봉사를 했는데 나의 육신의 병을 치료해 주지 않으시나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헌금을 했는데 왜 나를 계속 실패하게 하시나요? 우리의 입에서 계속해서 나오는 것이 이런 불평과 불만의 말이 아닙니까?
우리의 불평과 불만이 계속 심화되다 보면은 우리의 입에서 더 이상 불평과 불만이 나오지 않고 오직 신음소리만 나오게 된다는 것 또한 우리는 이미 수많은 좌절의 경험을 통해, 실패의 경험을 통해 이미 깨닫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가운데서 다윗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더 이상 우리가 고통 가운데서 신음소리를 내지 말자. 더 이상 우리가 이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에 대한 불평, 불만을 쏟아내거나 하나님을 저주하는 일이 없도록 하자라고 말이죠. 고통의 순간 가운데 다윗이 선택한 것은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기도가 다윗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확신을 심어줬을 때 그 다음에 다윗의 입에서 고백된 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입술에서도 고통의 순간 더 이상 좌절과 절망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찬양의 순간 우리의 죽어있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서 다시 되살려 주십니다. 찬양의 순간 고통 가운데 홀로 방치되어 있다라고 생각한 우리 주변에 함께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생긴다는 것 또한 우리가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찬양의 순간 우리의 가장 어두운 시절, 그 새벽이 우리 주변에서 물러가고 우리의 주변을 찬란하게 비추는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환히 비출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찬양이 우리의 모든 삶을 변화시킵니다. 찬양이 우리의 고통을 기쁨으로 변화시키고 찬양이 우리의 절망을 평안으로 변화시킨다라는 이 다윗의 기도가 오늘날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기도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가 왜 기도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까? 우리의 삶에 괴로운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고통의 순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고통의 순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다윗처럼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를 확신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내 영혼의 확정과 확정이 이루어진 다음 우리가 더 이상 우리의 입으로 범죄하며 나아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저주하거나 하나님께 원망하거나 하나님께 불평 불만하고 신음소리 내는 그것이 이제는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이제는 우리의 찬양 가운데 멈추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몇 주 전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의 입술, 우리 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 배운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때 무엇이라고 말했나요? 한 입술에서 찬양과 저주가 동시에 나올 수 없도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입술이 창조된 목적, 우리의 혀가 창조된 창조 목적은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감사의 찬양이라는 것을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우리 입술의 온전한 역할을 감당하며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찬양을 통해 우리 삶의 모든 고통스러운 것들을 온전히 쫓아버릴 수 있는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
아멘.